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은 랜덤박스 한 카톤을 리뷰를 해볼 겁니다. 오늘 랜덤박스는 로봇의 대명사 트랜스포머 블로키 휠 트랜스포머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동차 다이캐스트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핫휠이라든지 토미카라든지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좋아하실 만한, 이 전시해놨을 때 굉장히 이쁠 만한 트랜스포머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일 탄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아, 이런 자동차들이 나오는 거죠. 옵티머스 프라임도 있고 범블비가, 와 뭐야, 범블비 없나? 와 대박, 범블비가 없어. 그렇다는 얘기는 범블비는 다음 탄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 지금 레어가 여기 보니까 위에 요 네 가지가 레어네. 여기가 일반 레어, 여기가 초대박 슈퍼 레어. 이제 레어에는 사람, 탑승, 사람 피규어가 하나씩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 종류는 옵티머스 프라임, 로디머스 프라임, 스캠퍼, 하운드, 미라지, 프롤, 드래그 스트립, 그리고 런어바웃, 메가트론. 와, 메가트론 있어. 스워브, 기어스, 스윈들. 짜잔. 와. 자, 일단 박스! 박스. 자, 여기 있는 요런 이제 제품들이 나온다. 첫 번째 까보겠습니다. 조립할 수 있는 블로키 한 봉지에 카드. 자, 첫 번째 카드는 짜잔! 스워브. <laughs> 일단 제일 뽑고 싶지 않았던 건데, 아, 일단 폭탄 제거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가 나오는지 확률이 나와져 있거든요. 그래서 레어가 백사십사분의 오의 확률입니다. 그냥 일반 레어가 백사십사분의 오의 확률. 요 두 개가 일반 레어고, 그 다음에 이제 슈퍼 레어는 백사십사분의 일의 확률. 아, 뭐야, 티타늄. 그러니까 메탈 소재로 돼 있나봐. 티타늄 버전이 슈퍼 레어. 와, 와 대박. 아, 이게 온전히 플라스틱이 아니고 메탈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카드의 뒷면에 설명서가 있고요. 일단 블로키 자체는 조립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타이어에 요거 휠이 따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휠을 짜잔. 와, 이 창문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파츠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몸통은 메탈로 돼 있습니다. 메탈 소재로 돼 있고, 그리고 여기를 분리를 해서 무기를 이렇게 달아놓을 수가 있고요. 오, 이쁜데? 그리고 여기 사람이 있다면 여기 사람을 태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야, 이 연료. 와우. 바로 두 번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초 슈퍼 레어 한번 뽑아보자. 블로키 박스 까보신 분들은 여기가 이렇게 본드가 붙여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로 뜯으면은 좀 지저분하게 뜯기더라고. 그래서 저는 여기 이 반대쪽 여기를 칼로, 칼이 없어가지고 자로 하고 있는데 칼로 여기를 살짝 홈을 내주고 요렇게 뜯으면 나중에 요렇게 해서 여기 테이프 붙이면 보관할 때 깔끔하게. 어? 와, 이거 뭘 것 같나요? 아, 그러니까 메인 몸통 프레임이 그냥 메탈로 돼 있는 거네. 와! 창문! 짜잔! 와, 집차! 스웬돌! 와, 이쁜데? 이게 확실히 여기 메인 프레임이 메탈로 돼 있어가지고 고급스럽고 굉장히 이쁩니다. 다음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옵티머스 프라임인데? 그러니까 티타늄 색깔로 나와야 초레어, 초슈퍼 레어입니다. 아! 아! 레어 뽑았다는 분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니, 또 안 나왔어. 그나마 옵티머스 프라임이 레어로 나오기를 바랬는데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클리어 버전의 프라임입니다. 짜잔! 와, 이건 진짜 멋있다. 옵티머스 프라임! 자, 카드 이렇게 생겼고요. 와, 여기에는 레어에는 이렇게 사람을 만들 수 있는 사람 모양 파츠가 또 따로 들어있습니다.
짜잔. 관절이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실화입니까? 무릎 관절도 움직여요. 요, 요렇게 어, 앉을 수 있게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허리도 숙여지고. 옵티머스 프라임. 야, 굉장히 이쁘죠? 이쁜데 아쉽다. 자, 이 옵티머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앞 여기 앞 본네트라고 해야 되나요? 앞머리가 짜잔 열립니다. 와, <laughs> 대박. 열려요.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이 탑승자 사람을 태울 수가 있는 거죠. 오! 대박. 여기에다 이제 사람을 태워가지고 이렇게 닫아주면, 야, 이게 옵티머스 프라임 아닙니까? 진짜 이쁘다, 맞죠? 그러면은 아까 보니까 메가트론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더라고. 탱크더라고요. 메가트론 뽑자, 메가트론. 짜잔! 로디머스! 와, 로디머스 나왔습니다. 얘도 여기 앞문이 열립니다. 오, <laughs> 대박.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사람을 탑승시킬 수가 있는 거네, 여기에다가. 이 탑승자는 한 카톤에 하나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와, 이렇게 태워가지고, 아, 얘는 태우기 조금 빡세다. 자, 요렇게. 오, <laughs> 와우. 다음 박스 갑니다. 이번에는 어? 뭔가 파란색인데? 짜잔! 짜잔! 기어스! 야, 기어스는 아까 이 스워브하고 좀 비슷한 구조입니다. 똑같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부분만 타이어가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 문 열리는 거 똑같고요. 대신에 여기 밑에 요걸 빼고 요렇게, 와, 불꽃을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 박스는 와, 골드 색상 메탈 파츠인데? 약간 브론즈 골드 같은 느낌. 짜잔! 드래그 스트립! 와, 이거는 이제 경주용 자동차 드래그 스트립입니다. 이제 여러 개 모아서 전시해놨을 때 또 굉장히 멋있는 거기 때문에 다 까고 나서 전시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다. 와, 메탈 파츠. 이번 메탈 파츠는 요런 느낌이고요. 빠밤! 스캠퍼! 와, 여기 위에 무기도 달려있고 얘도 앞뚜껑 열립니다. 아니, 뭐 이런 게 들어있는데? <laughs> 이거, 이거 아스라다 아니에요? 오, 이거 뭐, 뭐야 이거 이거 그냥 얘가 덜렁 있는데? 설명서에 이런 게 없는데? 설명이? 오. 미라지! 오. 야, 이거 두 개 이렇게 같이 놓으면 너무 이쁘다, 맞죠? 와! 드디어 나왔다. 이거 궁금했거든요. 바로 메가트론! 와, 메가트론! 야, 이거는 <laughs> 아, 좀 조립하기 힘들었다. 이거 포 돌아가는 것도 따다다닥 기어가 맞물리게 돼 있습니다. 오, 따로 메탈 느낌의 소재는 따로 여기는 없고요. 오, 요런 느낌입니다. 포도 멋있게 달려있고. 다음 박스. 하운드! 메탈 느낌이 살아있는 하운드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요 앞 유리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요거 포 움직일 수가 있고. 이제 두 박스 남았습니다. 여기 다 뽑은 것 같은데? 뭐가 남았지? 흰색인데? 뭐야? 겉에 프레임이 메탈이었거든요? 얘는 안쪽에 의자 있는 부분이 메탈이야. 뭐지? 프롤! 와, 경찰차입니다. 얘도 앞에 여기 탑승구가 열리고요. 와, 대박. 밑에 전체적으로 메탈이 들어간 느낌이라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마지막 박스 갑니다.
이게 메탈이거든요, 지금. 런어바웃! 와, 이거 <laughs> 대박인데, 이거? 아니, 아, 얘는 가동되는 부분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일단 탑승구가 열립니다. 여기 탑승할 수 있게 탑승 부분이 열리고 앞에 본네트가 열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문이 열립니다. 와, 이거 뭐야. <laughs> 다 대박이야. 와우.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와, 진짜 역대급입니다. 일단 옵티머스 프라임 트럭 본네트 요런 식으로 열리지 않나 원래? 맞죠? 그리고 여기에는 피규어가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야. 메가트론. 메가트론은 뭐 별다를 거 없고요. 그냥 요렇게 포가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그리고 요게 상하로 움직인다. 요 정도? 스윈들 찝차. 네, 요거는 뭐 오픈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사람 태우고 뭐 요거 움직이는 정도? 그리고 하운드도 마찬가지. 네, 요거 창문 열, 창문 움직이고요. 요거 움직이는 프롤입니다. 경찰. 얘는 요게 요렇게 쫙 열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바디 자체가 메탈이어가지고 반짝반짝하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습니다. 야, 이게 대박인 것 같아. 런어바웃. 자, 얘는 본네트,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본네트가 열리고요. 탑승도 열리고 문도 열립니다. 야, 미라지와 드래그 스트립. 얘네 둘은 이제 바퀴가 얘는 여섯 개고 얘는 네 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스크래퍼. 얘는 여기가 요 정도 열린다. 얘는 여기 네, 본네트 이쪽 위쪽 부분이 전부 메탈입니다. 로디머스 프라임. 야, 이것도 굉장히 멋있죠. 기어스와 스워브. 얘네는 요렇게 앞 창문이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다. 그리고 얘는 무기를 위에 달고 있고 얘는 뒤에 불꽃을 달고 있다. 요런 느낌입니다. 와우. 와, 저희 집에 다이캐스트 전용 진열장이 없어가지고 하나 사야 되나? 야, 요건 들어가 줘야지. 맞죠? 옵티머스 프라임. 얘는 이렇게 열어놓는 거야. 닫아놔. <laughs> 그리고 요거 와, 진짜 이거 이렇게 전시해 놓으니까 전용 진열장 하나 사고 싶다, 진짜. 짜잔! 와, 이렇게 진열해 놓는 거죠. 너무 이쁘지 않나요?